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미안.
오늘 것은 스카이워즈 헝거게임을 하다가 그냥 빡쳐가지고 방종해서 안 올렸고요.
내가 먼저
안 올릴 거고요. 그리고 스카이워즈에서 이제 제 동생을 또 만나야 하는데 만날지가 관건이네요. 오케이, 건이한 들어왔다.
기다려봐.
TV 꺼야 될 것 같은데.
빨리 텔레비전 끄고 와.
아, 1분 남았다.
아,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오빠, 우리 여기서 만나는 거다.
응.
여기.
이 어딨어? 아, 바로 옆이네.
나 활 쓸 수 있다.
나 포켓인 거 까먹고 있었어. 미친. 부대기 갑옷만 2개야. 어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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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Nice. 좋은 거 나왔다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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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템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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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템정. 철거모. 만나러 가자.
왜?
뭐 좋은 거 나왔어?
어.
근데?
아이고.
어?
아이고.
다이아가? 나 다이아 가지. 맞나? 맞나?
현아, 빨리 와, 빨리.
맞나? 나 다이아 가지야. 나 갑옷만 있으면 돼. 근데 나 밑에 쪽으로 가야 돼. 갔어. 중간 아니다.
야, 올라와.
오케이, 오케이.
철검 있니?
철검이 아니라 돌검.
우리 공격하자.
오빠 어딘지 알지? 오빠 아직 어디야? 중앙이야? 중앙으로 가면 안 돼. 응? 오빠 거기 있었네?
야, 이거 받아. 가자, 가자, 가자. 따라와. <gasps> 야, 야, 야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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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떨어져, 죽어.
내가 여기서 만나자고 그랬잖아.
떨어져, 뒤질 뻔했어. 떨어져. 하나, 따라와. 기다려, 내가 이길게.
비켜봐.
우리 보는 애들 없지? 가자. 야, 오지마. 나한테 오지마. 몰라, 야, 너 쳐서 가 될지 몰라.
잠깐만.
그래서 내려와. 뛰어 내려와.
기다려.
중앙 와. 중앙, 중앙.
그래도 물건은 블럭은 챙겨가야 될 거 아니야.
여기다 쓸모없는 템 좀 넣어놓자.
오, 씨, 깜짝아. 야, 야, 잠깐만, 희연아 어딨어? 희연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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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연아. 나 칼, 나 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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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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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나 피가 없어요. 나 피가 없어요. 나 피가 없어. 나 피가 없어. 희연아, 조심해. 뒤짐? 나 조심.
이거 깼어 죽었겠지. 이거 깼어 죽었겠지.
야,
아, 자기는 다이아검 들었으면서 너무해.
너무.
자기는 다이아검 들었으면서 동생, 철검 든 동생을 왜 안 지켜줬어요?
<laughs>
아버지리 하면 될 거예요.
희연아, 빨리 들어가자.
오빠는 빨리 나와.
자,
준비 시작!
오케이.
한국 게임은 재밌긴 해. 근데 많이 튕겼어.
땅. 희연아, 이거 봐봐. 살에 붙었어.
땀 있어서야.
땅.
왜 이쪽 타야 되나?
땅.
이쪽이 아니야? 이쪽이 아니야. <laughs> 작은 우리처럼
탑이 부셔졌다. 땅. 땅.
꽃이 떨어지네 멀어져고.
희연아, 네 핸드폰.
두 번 풀어야 돼, 근데. 얼마나 기다려야
왔다, 희연이.
보세요.
딱이다, 딱. 완전 딱 왔다. 딱 왔다. 여기 있다, 희연아, 너 여기 바로 옆 칸이야. 야, 얘 공격하자, 얘. 이 외국인 공격하러 가자.
오빠 도와줘. 제발 오빠 도와줘.
외국인 손.
아, 나 처음부터 좋은 거 나왔다.
처음부터 철검.
나 처음부터 달검.
헐, 헐. 야, 내가, 아, 철검 필요 없겠구나.
그래서 바꾸자는 말이야.
아니, 잠깐. 내가 또 착각을 했지. 야, 진짜 잘하면 철검이 다이아검이야.
아, 나 진짜. 나 이거 렉 걸렸어.
어디야, 어디야. 원래 하이픽셀이나 같은 외국 서버는 렉 많이 걸려. 어? 원래 외국 서버는 렉 많이 걸려. 야, 조합도 가능하잖아.
야, 나, 그 외국인 섬 있잖아. 다른 외국인. 그쪽 섬 간다. 우리 거기서 만나?
어디, 어디, 어디.
나 외국인 섬.
이거 오류인가?
야, 이현아, 안녕! 아, 너무 좋아.
여기가 좋다.
<laughs> 이제 희연이가 기다리는 건, 희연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밖에 안 남았나? 네, 여러분, 마지막 스카이워즈 한 판만 하고 끝내겠습니다. 아, 진짜 힘들다. 연아, 냅둬. 대결 서버가 동기화하는 중. 빨리 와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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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계속.
응? 달라.
응?
달라. 이번 판은 그냥 따로 하자.
있지, 이거 사실은 방금 판
응.
다시 돌아온 것 같은데.
그래? 아닌 것 같은데, 내가.
맞는 것 같은데.
블록맨인가, 이건 블랙맨인가?
아, 나 근데 지금 갑옷 진짜 쩔어.
그래?
응.
오케이.
또 쩔어.
헐. 다이아.
아, 시작을 하네.
또야. 다이아검까지 나왔어.
유.
나 왠지 바로 죽을 듯.
돌은 11개면 충분해.
바지는 아무거나 입으면 좋을 텐데. 딱 바지만 나오면 다이아 풀 세트이다.
그래? 그러네.
아, 진짜.
아, 진짜.
이거 근데 팀이 있어?
없어?
근데 왜 아까 전에는 하얀색이었다가 지금은 왜 노란색 색깔이 있지? 이름 색깔 바꾼 건가?
모르겠지.
바꿀 수 있어? 이름?
못 바꾸는 걸?
전 끝났습니다.
하이패스. 패스가 인사를 하네.
오빠 그거 알아?
뭐.
오늘 아침, 어젯밤부터 오늘 지금까지 계속 오빠랑
응. 응. 응.
이거 한 거야.
네. <gasps> 이렇게 어렵게 뒤질 수가. 그러면은 마치겠습니다.